저 내려갈 때 기분 어떨까?
그냥 가면서 떨어지는 것 같은데.
멋있다.
아, 저거
좀 짜릿해요. 시작됐다. 이제 그때부터 좀 바뀌는 것 같아요. 웃다가도 장난치다가도 let go만 하면은 다 이제 눈빛이 바뀌죠.
자, 김건희 출격합니다.
아우, 저 밤바다에서 안 쉬울 텐데.
그래서 돌아. 건이는 좀 길게 돌고 내 떡도 돌고 건이는 좀 길게 왔다 갔다 해야지, 길게.
와.
아, 멋지다.
어머, 배 운전만 하는 게 아니네.
남자다, 진짜.
그리고 그 큰 배 안에만 있는 게 아니네요.
그러니까요.
스피드보트라는 보트인데 이제 어군이 도망가지 못하도록 고기몰이 약간 이런 느낌? 그대로 뭐 높이 솟아서 이렇게 나자빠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많이 좀 위험하고 못 하시는 분들은 옆으로 넘어질 수도 있고 날아갈 수도 있어요.
어머, 의자가 부서졌어?
진짜.
새벽에.
어땠어? 오늘 몰기는 괜찮았어요?
네? 아, 의자가 부셔져갖고. 아, 허리를
어머.
좀 다친 것 같아요.
아, 뚜껑 던져진 거 봐. 와.
진짜. 저 안에 이제 얼마나 잡혔을까요? 야, 저것도 같이 또 일을 하네요.
우물만 끌어올리는데 3시간.
얼마나 무거울까, 저거 들어올리면.
그런데.
왜?
왜? 아, 이분이 1등 항해사구나. 어딜 내려가라는 거예요?
뛰는
오! 오! 아! 아! 어휴, 야.
겁도 없어.
지금 우리 저 제작진들도 저렇게 바다로 뛰어드는 거를 몰랐을 거예요.
깜짝 놀랐어. 못 쫓아갔죠. 그러니까 못 쫓아간 거 같아요.
네.
아, 호크 풀자는 거 저거?
어망을 적재하면서 어획물이 확인되지 않아서 이제 그 준비해놨던 거를 누군가 한 명이 물속에 들어가서 그거를 풀어줘야 되는데, 물속에서 하는 일들은 보통 2등 항해사가 나서서 하죠.